대한민국의 특징은 암이 많다는 것이고 사망률이 암입니다. 그리고 아파트가 세계에서 제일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애들 놓는 태어나는 인구도 오이시디 국가 중에 제일 높다는 것입니다. 제일 낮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우리 한국은 지금 계속 인구가 줄어들어 앞으로는 언제나 언젠가는 대한민국이 사라질지 모른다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구 증가 정책을 폐하고 복지 정책을 펴야 합니다.